안녕하세요. 크립토 댕도사입니다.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코인 정보방과 블로그 그리고 댕도사와 파트너십을 진행하는 다양한 코인이 있는 해외 거래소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제가 전에 올렸었던 미나프로토콜이 업비트에 상장한다는 영상, 업비트 상장 코인 찾기 영상이 미나프로토콜 상장 이후 조금 관심을 받게 돼서 가능성이 높은 코인 하나 더 언급하려고 제작하게 됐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 보는 영상을 보시기 전에 미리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 링크 띄워놓은 영상을 보고 오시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미나프로토콜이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한 한 달 전 영상과 업비트 상장 코인 찾는 방법에 관한 영상이에요. 이제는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이오텍스도 미나프로토콜처럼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스타코인도 마찬가지긴 한데 일단 오늘은 아이오텍스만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업비트는 UDC 행사 때 연설을 하는 회사들의 코인을 연설 전에 미리 상장시켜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3년에는 그 코인이 미나프로토콜이 됐습니다. 여기 지금 미나프로토콜, 미나재단이 연사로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업비트 개발자 컨퍼런스 페이지예요. 고정 댓글에 이것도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에 아이오텍스도 상장한다는 보장은 당연히 없지만 여태껏 업비트가 UDC 행사에 연설을 하러 나오는 코인들을 최소 BTC 마켓에라도 상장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BTC 마켓에만 있는 코인들은 추후에 원화 마켓에 상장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업비트 BTC 마켓에만 있는 아이오텍스도 시간이 지나면 업비트 원화 마켓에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리적으로 의심 가능합니다. 이제는 아이오텍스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간단하게 설명하고 개인 관점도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아이오텍스를 이야기하기 전에 잠깐 짧게 과거의 아이오텍스 이야기를 조금만 해볼게요. 아이오텍스는 업비트에서 원래 상장 폐지를 준비하고 있던 코인이었어요. 상장 폐지 사유는 익명 거래를 지원하는 다크코인이라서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상장 폐지는 안 됐어요. 그 이유는 아이오텍스가 다크코인의 성격을 버렸기 때문이고, 그 다음 시간이 지나서 새롭게 rebranding을 했어요. 오늘 이야기하는 아이오텍스는 rebranding 이후의 아이오텍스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아이오텍스는 IOTX라는 ticker를 가진 코인답게 IoT와 연관이 있습니다. IoT는 한국어로는 사물 인터넷이라고 부르는 단어입니다. 아이오텍스를 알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단어니까 짧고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사물 인터넷은 최근보다는 조금 더 전에 유행했던 단어예요. 아주 직관적인 해석으로 설명드리자면 사물과 인터넷의 연결이에요.
가장 우리 삶에 가까운 예로는 집안의 전자기기들을 우리가 어플리케이션으로 작동하게 하는 것, 이게 가장 와닿는 설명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터넷과 기계의 연결이란 것이 다소 멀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의 삶에 이미 아주 밀접해 있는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사물 인터넷 기술은 실생활에 쓰일 수 있어야 비로소 진짜 가치를 얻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아이오텍스는 이런 사물 인터넷 관련 블록체인 프로젝트이고 인간과 기계가 상호작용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플랫폼입니다. 사물 인터넷을 위해서는 개인정보 보호가 매우 중요합니다. 기계에 우리의 정보가 담겨 있으므로 해킹당할 가능성이 있어서 보안 관련 사항에 매우 민감한데, 아이오텍스는 보안 능력과 처리 속도가 빠르고 많은 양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블록체인이고, rebranding 이후 완전히 사물 인터넷의 특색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아이오텍스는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 기능을 사용하고 있고, 이 기능은 제 채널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실만한 기능이죠. 이더리움과의 호환을 위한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으로 블록체인 시대가 왔을 때 이더리움이라는 강한 레이어 1으로 사람들의 수요가 쏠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수도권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렸죠. 블록체인 시장도 성장하면 할수록 비슷한 상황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 기능을 채택하는데, 아이오텍스도 이더리움과의 호환을 통해서 다양한 DApp이 아이오텍스와 상호작용할 수 있게끔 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머신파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DeFi는 쉽게 이야기하면 코인을 탈중앙화 플랫폼에 예치시키고 그에 대한 이자를 받는 개념이잖아요. 머신파이는 블록체인과 사물 인터넷 기기를 서로 연결한 다음 보상을 받는 개념입니다. 블록체인과 현실 세계를 연결해주는 인프라를 제공해주고 해당 기계들이 작동되면서 얻을 수 있는 부가가치를 탈중앙화적으로 사용자가 직접 컨트롤할 수 있게 해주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이 머신파이에 삼성도 투자를 하긴 했습니다. 삼성이 투자해서 좋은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일단 삼성 넥스트가 아이오텍스의 머신파이랩에 투자를 했는데, 삼성 넥스트 관계자는 아이오텍스의 머신파이랩이 대규모 기계 네트워크를 통합하고 각 장치가 자율적으로 시장 참여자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필요한 인프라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으며, 이를 통해서 소비자가 기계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표현했어요. 이제 간단 설명은 이 정도만 하고 개인 관점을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저는 아이오텍스에 누가 투자해서 좋다, 어디가 투자해서 좋다 이런 말을 하려고 이 영상을 만든 건 아니에요. 업비트 원화 상장 리스트에 분명 들어가 있는 코인이라고 판단했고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추후에 쏠림 현상이 심하게 나타날 것이라고 감히 예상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레이어 1 mainnet 플랫폼 중에서는 이더리움으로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다양한 레이어 1 mainnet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는 시장의 파이를 조금씩이라도 나눠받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더리움과의 호환을 필연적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아이오텍스의 머신파이가 이더리움과의 호환을 위한 기술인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 기반의 프로젝트인데 이게 영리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솔직히 아이오텍스의 레이어 1 체인으로서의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이미 시장에 너무 라이벌이 많고 자기보다 우수한 프로젝트들이 많아요. 그래서 비전이 없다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왜 있었습니다 라고 말을 끝냈을까요? 이제는 아이오텍스가 레이어 1 mainnet 프로젝트라기보다는 다른 관점으로 다가가야 하는 코인이라서 그렇습니다. 이제 사물 인터넷 몰빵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치열한 블록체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특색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최근 업비트에 상장한 미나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영지식 증명 관련해서 특색이 있는 플랫폼입니다. 둘 다 레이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결은 비슷해 보일지라도 다른 프로젝트들과는 다른 한 끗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하는 아이오텍스도 기본적으로는 레이어 1 체인이지만 특색이 있죠. 다른 레이어 1에서는 보기 힘든 사물 인터넷과 머신파이라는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오텍스는 개발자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고 계속 기술 개발과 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수의 알트코인이 침체기에서 프로젝트 개발을 하지 않고 개발자는 떠나고 있고 협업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데 아이오텍스는 그런 프로젝트가 아니라 살아있는 현재 진행형 프로젝트긴 합니다. 업비트 원화 상장 가능성도 존재하니까 관심 가지고 공부를 한 번쯤은 해봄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야기하는 거는 아이오텍스가 좋다 나쁘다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코인이 있고 업비트 원화 상장 이슈가 있을 수 있다 정도로 봐주셔야 하는 영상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아이오텍스에 대해서 완전히 다 알고 있지 않고 남들에게 제대로 말해줄 만큼 해당 프로젝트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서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공부해보고 판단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댕도사의 영상은 매수매도의 조언이 아니라 참고용 영상일 뿐입니다. 국내에 없는 코인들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혜택이 있는 referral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댕도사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